양자역학 이야기하고 왜 파동 이야기 자꾸 나오느냐, 이제 명확하게 설명 다시 드릴게요. 지금 요 솔루션을 구했더니 뭐죠? 사인 코사인으로 나왔잖아요. 사인 코사인이 뭔데? 파동이잖아요. 양자역학의 다른 이름이 파동역학입니다. 예. 그 양자역학은 사실은 파동역학도 들어있지만 더 많은 걸 들어있어요. 요 구속되어 있는 것도 있죠. 자, 따라서 위에 나와 있을 때 이렇게 된 거는 자, 구속 벗어났죠. 따라서 파동역학. 내가 보면 자유역학이라 해야 돼. 자유롭게 도망가는 거예요. 아무도 못 말려. 따라서 영원히. 영원이란 개념이 적용이 돼요, 사실은. 근데 여기 구속된 존재가 있잖아요. 구속된 존재는 계급장이 있다 그랬잖아요. 아무 값을 못 갖잖아요. 그러면 요 구속된 걸 뭐라 해야 따라서 양자역학. 그리고 양자역학이란 개념하고 파동역학이란 개념이 사실은 어, 구별 지을 수도 있어요. 같이 막 씁니다. 이렇게 보세요. 다시 이 그림 굉장히 중요한 그림인데 내가 잘 그렸나요? 내가 이렇게 막 그래도 지금 우리 <laughs> 잘 아는 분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요 개념이 진짜 재밌는 개념이요. 항상 이 그림을 그렸어요. 양성자가 있고 양성자에 의한 쿨롱 포텐셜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생기냐면 여러분들 자, 중학교 때 배웠죠? 이렇게 삼곡선 이렇게 그릴 때 이 곡선이 얼마 됐어요? 이게 엑스분의 일일 때 이 곡선이 이렇게 죠. 중학교 수학에 기억나나요? 그 다음 요렇게 요렇게 된 곡선이 엑스분의 일 곡선이요. 그러면 엑스분의 일 함수가 되느냐 하면 요것은 뭐냐면 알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돼요. 그럼 이 알분의 일 함수는 뭐냐 하면 이 원자핵에 의한 포텐셜이 알분의 전자자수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떤 알분의 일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포텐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포텐셜을 그리면 이 에너지는 어떤 식으로 카운트 하느냐 잘 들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너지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갖고 요서 에너지가 이게 제로예요. 그 다음 여 밑에 가면 밑에 이게 제로니까 에너지 축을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에너지 축을 보면 이쪽이 요걸 중심으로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요 밑에 갇힌 게 마이너스 십삼 점 육일 일렉트론 볼트예요. 이거 못 빠져나와요. 빠져나오려 하면 이거 다 뜨거운 물을 부어, 부어야 돼요. 얼마나 뜨거운 물? 십만 도 물을 갖다 부으면, 뜨거운 공기를 갖다 부으면 여기 있는 전자가 어떻게 하고 그 에너지를 갖고 여기서 탈출한 여기까지 탈출한 여기서 여기까지 탈출한 에너지가 만도, 십만 도 온도가 필요해요. 이거 이해하셔야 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이해할 수 있어요. 별이 중력 수축해갖고 이제 후반부 이야기할 건데 천만 년, 이천만 년쯤 돼야 태양이 생겨요. 이 과정에서 십만 도를 거쳐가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별 속에 플라즈마라는 이야기 혹시 들었죠? 플라즈마 되려면 원자핵 주위로 전자가 도망가야 되잖아요. 도망가려면 십만 도를 거쳐가야 돼요. 십만 도 통과하면 전자들이 다 자유롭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은 거대한 플라즈마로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거 풀면. 위대한 거야. 위대한 거예요.
전율할 정도로 위대해요. 이걸 직접 풀어보면 전율을 해요. 이렇게 단순한 수식에서 거의 우주의 대부분을 설명하는 거예요, 아들이. 위대한 거예요. 땡, 정답. 신하고 직접 통한 거예요. 정답이에요. 자, 양자역학 다 끝났어요. 더 이상 없어요, 양자역학. 물론 이제 더 풀면, 자, 양자역학의 요거는 이제 가장 간단하게 이제 뭐 십 분 만에 다 풀리는 거고, 진짜 이제 양자역학 푸는 거는 요거, 요거 같이 해갖고 지금 요거, 요거 에너지가 십삼 점 일 electron 나오는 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 보여주는 것도 거의 대부분의 이론은 뉴턴 역학이에요. 예. 자, 지금부터 십삼 점 육 electron이 어떻게 나오는가. 지금은 자, 뭘 해놓으면 자유전자. 그 다음에 이제 구속전자를 하는 거예요. 구속된 전자를 한다는 말이 뭐냐면 원자를 이해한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구속된 전자는 원자니까. 그래서 오늘 원자하고 파동 한꺼번에 다 이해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구속된 전자. 또 그, 그 전자를 누가 구속시켰어요? 누가? 그래, 원자핵. 그래, 원자핵 양성자가 구속시킨다. 근데 왜 구속, 그래, 양성자가 어떻게 해서 구속시킬 수 있지? 법률적 힘이든 뭐 무력적 힘이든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양성자가 갖고 있는 그 힘을 따랐어요. 전자기력. 예, 그걸 구체적으로 다 Coulomb force. 예, Coulomb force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자유전자, 구속전자. 예. 그래. 자, 두 번째 구속전자를 들어갑니다. 그럼 누가 구속시켰나 할까네? Coulomb potential, 전자기 상호작용이 구속시켰다 그랬죠. 그럼 그 전자기 상호작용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여기 양성자가 있고, 양성자 그냥 좀 크게 그릴게요. 이게 나중에 지구가 됩니다. 이게 태양이 되기도 하고 동일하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전자가 돌아가요. 우주론부터 그 다음에 양자역학 모든 학문은 요 그림 하나면 끝나요. 다른 그림 필요 없어요. 참 놀라워요. 그래서 내가 그, 어, 지금 읽고 있는 그, 저, 그 사람 책이 진짜 섬찟하게 와닿는 게 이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다른 게 필요 없다는데 더 섬찟해지는 거예요. 예. 물론 지구가 완전히 원을 도는 거 아니잖아요. 태양이 있으면 지구는 타원궤도를 돈다고 다 배웠죠. 근데 왜 원으로 해도 다 되느냐 하면요. 이심률 얼마나 원에 가까우냐 하면요. 영 점 영, 영 점 영일칠이요. 영은, 영은 완전히 이심률이 영은 원이요. 정확하게 원운동이요. 이심률이 일이면 어떤 형태냐면 태양이 있다면 지구가 굉장히 짧지만 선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영, 영에 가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으로 가정해도 에러가 몇 프로요? 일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원, 원운동이라 하시면 다 돼요. 예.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원운동은 ideal한 운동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부를 해보면 해볼수록 놀라운 게 Platonism이 맞아요.
예, ideal밖에 없어요. 우리는 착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헷갈린다는 거는 근사치로 드러난 세계에서 헷갈리는 거예요. 그럼 자연은 근사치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엠아이티 교수가 그 두꺼운 책을 쓰면서 끊임없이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ideal한 수학적 세계적 실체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잡다한 다양성 이렇게 보이는 이거는 환상이라는 거예요. 그게 환상이지 궁극적으로 딱 맞는 원운동 같은 이게 없느냐 하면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 세계관이 진짜 중요한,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우리는 자꾸 이런 거 있거든요. 우리 사는 세계는 영하고 무한대라는 두 실체가 있다면 그 가운데 있는 어떤 상수의 세계를 살고 있잖아요. 영도 없고 무한대도 아닌 그 사이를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실체라 보고 있는 거예요. 뭐 영 점 삼, 뭐 사 점 칠 이게 자연을 나타내는 숫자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뒤집으면 리얼한 실체는 제로하고 무한대밖에 없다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점점 맞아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다른 비유로 하면 우리가 케플러 법칙 하면 태양이 있고 지구가 타원궤도로 돈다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완벽한 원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냐면, 자, 이거 비유인데 리얼 세계는 우리가 봤더니 타원이 맞잖아요. 이게 리얼 측정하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거는 좀 더 그 다른 높은 관점에서 이건 왜곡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진짜 궁극적 실체는 완벽한 원이라는 거예요. 진짜 섬찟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물리적 실, 지금까지 우리가 자연을 보는 관점은 물리적 실체는 수학의, 수학의 실체가 무한대에 가까운 수학 실체 중에 하나가 물질로 현현한 게 네이처라 보는데, 지금 프론티어들의 생각 중에는 그게 반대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한대에 가까운 수학적 세계 실체가 다 구현돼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게, 예. 그래서 지금 보여줄게요. 자, 완벽한 원이라 생각하시고, 자, 양성자 주위로 전자가 돕니다. 자, 빨리 하겠습니다. 전자가, 양성자 주위로 전자가 돌아요. 자, electron이, 요 electron이 돌면, 자, 어쨌든 electron이든 뭐든 질량이 있겠고, 요렇게 돌아요. 자, 질량이 M. 따져주는 건 몇 가지 없어요. 여기서 지금 알 수 있는 팩터는 반지름 R, 질량 M, 그 다음에 전기, 이쪽에 마이너스 전기, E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전기. 예, 양성자 플러스. 요거밖에 없어요. 알아야 될 거 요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단순한 거예요. 예. 오늘 다섯 시간 강의는 전적으로 물리학이 여러분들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완벽한 환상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예, 착각인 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알아야 될 거. 다른 팩트 아무것도 없어요. 예. 자, 그러면 이게, 자, 이거 돌아가는 양상이 지금 제가 그 다음 단계인데, 자, 이게 원운동을 이렇게 전자가 원운동을 한다고 보고 있잖아요. 고전물리학에서 원운동을 하면 어, 가속도입니다. 그럼 원운동의 가속도는 얼마냐 하면, 자, 요거는 자, 오늘 알아야 될 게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알아야 될 거. 원운동의 가속도는 뭐냐 하면 R분의 V자승이에요. 그러면 뉴턴의 제일 법칙 F equal 엠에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force를 따져주면 바로 엠알 V자승이 되는 거예요. 그냥 force가 나와요. 자, 원운동의 가속도. 어, 근데 이거, 자, 여담으로 들게요. 연필 놓고. 여러분들 오늘 많은 수식들이 나오는데, 알아야 될 수식은 딱 궁극적으로 들어가면 요거 하나밖에 없다는데 섬찟하게 놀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 어떤 사장님이 지난주에, 어, 이렇게 전화가 와갖고 내가 저 이렇게 이야기해 준데, 일주일 동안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이번 강의 준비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야기해 준다는데, 지구 주위로 달이 돌아가는데, 달이 사실은 이렇게 있는데, 달이 끊임없이 자유낙하한다는 요거만 생각하고 하고 오시라 그랬어요. 일주일 내내. 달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자, 우리가 지구에 있으면 사과가 떨어지는 중력 가속도가 뭡니까? 원지가 얼마입니까? 구 점 팔 미터 per sec 자승이잖아요. 그러면 달이 계속 떨어지는데, 떨어진다면 가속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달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안 믿잖아요. 달이 계속 지구로 떨어지고 있어요. 정확히 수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는 속도가 얼마냐 하면 이 점 칠 밀리미터, 밀리미터 per sec 자승이에요. 이 점 칠 밀리미터. 매초, 일 초 동안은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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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계속 달이 지구로 향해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는데 일 초에, 일 초에 가속도니까 그런 개념이 나옵니다. 이 점 칠 밀리미터. 이만큼. 탁, 탁, 그 거대한 게. 지구에서 삼십팔만 킬로미터 떨어지는 달이 그 궤도를 돌면서 계속 지구로 떨어지고 있어요. 요 개념 하나, 하나가 지금 뉴턴 메커니즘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만유인력 법칙이 발견됐고 다 발견돼서 양자역학까지 뭐 사실은 이거에 힘, 힘입지 않는 분야가 없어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이 떨어지는 요게 뭐냐면 R의 V자승이라는 거예요. 이 가속도가. 됐죠? 여러분들 알아야 될 거는 요거 하나, 요거 나중에 이제 증명해 보여드릴게요. 자, 그 지금은 그거 알고 있다 생각하고. 그럼 이게 계속 떨어지는데 이 force가, 떨어지는 force가 어떻게 되냐면 엠, R의 V자승이에요. 그러면 이게 떨어지는데 누가 땡겨요? 누가 땡겨? 땡기는 놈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땡기는 게 바로 전기력이 땡기는 거예요. 됐죠? 일단 그럼 전기력은 Coulomb force는 이거는 전자기학에서 밝혀졌어요. R 자승의 K E 자승. 자, 암기하셔야 됩니다. 예. 전자기력입니다. Force입니다. Force. 전자기 potential은 또 다릅니다. 분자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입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요 공식은 요게 가속도예요, 가속도. 그래서 이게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쓰면 F equal 엠에이를 원운동에 적용한 거예요. 원운동에 적용한 F equal 엠에이가 이렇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됐어요. 자, 빨리. 자, 요 정도는 다 알고 있으니까 빨리 하겠습니다. 이 공식 풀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풀어볼게요. 엠브이 자승은 양분의 K, 요, 요 공식, 요게 중간 과정 형식인데 일단 적어 놓으세요. 케이이 자승의 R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하나의 quantum jump가 있습니다. 자, 또 이 각운동량이라는 게 있어요. L. 여러분들 그 문을 열 때 하는 게 각운동량입니다. 문을 열 때, 어, 그 공식이 뭐냐 하면 각운동량 L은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R 벡터 곱하기 P 벡터 이렇게 돼요. P가 모멘텀입니다. 더 또 P 나왔어요. 더 중요한 P가 나왔어요. P. 이 P입니다. 예, 이 P가 나왔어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는. R 곱하기 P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무슨 이야기냐면, 자, 이거 여기까지 다 설명해야 되나? 자, 문이 이렇게 있다면, 자, 내가 문을 문고리를 갖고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데, 요서, 요 문 축에서 요까지 거리를 R로 두면, 자, 문을 열 때 문고리가 요거 있는 경우하고 요거 있는 경우 다 힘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 요 R하고 관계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얼마나 획 당기는가, 속도하고 관계 있겠죠. 그다음 문 전체 질량하고 관계 있겠죠. 그래서 이 질량하고 당기는 속도 V, 이게 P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문고리가 어디서 붙었는가 따라서 달라져요. 그러니까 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벡터입니다. 벡터 곱하기 벡터에서 벡터가 나오는 물리학의 중요한 거예요. 자, 어쨌든 자, 내가 당부 드리는데 몰라갖고 상심하지 마세요. 전에 뭐 하나도 그게 중요하죠. 그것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물리학을 접근을 못하는 거예요. 모르면 따라서 그러려니 됐죠? 그러려니 그 사람들 다 해갖고 따져놨네. 그러니까 사실은 따져 묻는 사람보다 그러려니 한 사람들 공부를 더 잘해요. 의외입니다. 의외예요. 그러려니 하는 게 나중에 더 빨라져요. 예. 그러려니. 왜냐면 이렇게 했어요. 아, 그, 그, 뭐, 교과서에 그 똑똑한 사람들 다 해놨으니까 그러려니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시간 굉장히 세이브합니다. 그러려니 됐어요. 됐죠? 자, 그러면 이거가 좀 복잡한데 이게 또 각도가 관계되어 있어요. 그런데 수직이라 하면, 자, 그러니 그 공식 쓰면 그대로 하면 이게 뭐냐면 수직 관계일 경우에는 알피를 그냥 곱해줘도 돼요. 이건 벡터 곱입니다. 그냥 곱하기 아니고 방향이 있는. 근데 알피가, P가 뭐라 그랬어요? 다시 돌아와서 딱 기억이 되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엠브이잖아요. 그럼 엠브이가 집어넣어봐. 그 다음 엠브이알이 되죠. 됐죠. P 대신, 자, P 대신 엠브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냥 집어넣는 것밖에 없어요. 물리학은. 이거 대신 엠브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순서 좀 막 보기 좋게 바꿔주는 거예요. 오, 됐어. 자, 연필 놓고. 자, 여러분들 노벨상 받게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천구백이십 년도인가 바로 닐스 보아가 드디어 양자역학의 문을 연 닐스 보아가 여기서 바로 문을 열어준 거예요. 양자역 딱 봤더니 닐스 보아가 자, <laughs> 요 뒷 백인들 굉장히 많은데 간단히 요 닐스 보아가 노벨상 받은 거는 딱 요 한, 한자입니다. 지금 내가 노벨상 받게 해줄게요. 요 값을 닐스 보아는 어떻게 뒀냐면 에라 모르겠다. 따라서 에라 모르겠다. 아, 그 좋아요. 하다가도 안 되니까 이 사람이 이걸 계산하는 과정에서 뭐냐면 이걸 이렇게 두자. 그렇죠. 물리학은 뭐는 무슨 학문? 두자 학문이잖아요. 두자 있는 거, 두자 있는 거 따져 물으면 안 되잖아요. 뭐라 뒀나니까네? N, H 바로 두자. 자, N은 뭔데? 정수요. 일, 이, 삼, 사 정수요. H는 뭔데? 자, 요건 <laughs> 시간 없어요. 자, 계속 나오니까네 H 바는 이 파이로 나눠준 거예요. 그럼 H는 뭐냐면 육 점 육삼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 줄 곱하기 sec요. 무지하게 적는 숫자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육 점 육삼 그러니까 뒤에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게 유명한 어, 플랑크 상수요. 이거 이거 해갖고 노벨상도 받습니다. 전부 다 노벨상 이쪽은. 자, 따라서요. 수, 수어서 노벨상 받았다. 예, 그거 잊지 마세요. 젊은 사람들이 노벨상을 받았던 게 이렇게 해서 노벨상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둔 거예요, 그 사람은. 예, 이거 어떻게 줄게요. 그러면 자, 이 N은 뭐냐면 하루 헷갈려. N은 일, 이, 삼, 사요. 일, 이, 삼, 사. 여기서 양자역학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숫자라는 거예요. 어, 덩어리진 숫자는. 자, 그래서 빨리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두니까네, 이제 그 다음 술술 풀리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오케이. V를 한번 구해볼까? 이 공식에서. 그러면, 엠알의 엔에이치 반의 중학교 수학이에요. 전부 중학교 수학이면 돼요. 양자역학도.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봐. 어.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이제 궁금한 게, 여기서 이걸 뭘 풀라면, 어, 자, 주목.
양성자가 있으면 전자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래, 이게, 이게 바로 원자 사이즈가 되잖아요. 그럼 원자가 얼마나 큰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니에요. 원자의 크기. 그러려면 요소까지 거리 R을 알면 되잖아요. 그럼 R을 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이 공식에서 R을 빼내는 거예요. 자, 물리학의 묘미는 뭐냐면 이렇게 투자하지 않으면 이게 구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하니까 이게 딱 금방 구해졌잖아요. 중학교 수학 그냥 구해져요. 그러면 집어넣으면 돼. K E 자승에 M. 자, 보이는 뭐죠? 좀 보이, 구했는 거 집어넣으면 돼. N H 바에 엠알에 제곱해주면 돼. 어, 봤더니 엠엠 약분이 되고 R 분자로 가면 되겠네? 어, 봤더니 좋아. 그러면 N 자승 H bar 자승에 K E 자승에 뭐죠? R 자승이네? 어, 어, 봐. 어, 재밌네. 요거도 R 있고, 요거도 R 있는데 어떻게 R을 구해? 근데 이거 R 하나고 R 제곱이잖아요. 그럼 양쪽에 R로 나눠주면 되잖아. 그럼 요거 일이 되고, 요거는 R이 되잖아요. 그럼 요 R에서 바꿔주면 되잖아요. 여러분 진짜 공부를 하셔야 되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건 요런 과정들을 훈련하셔야 돼요. 정석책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과정을 한 백 번 훈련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게 눈으로 보고도 그냥 될 수 있다면 이제 여러분들 물리학자가 될 수 있어요. 엄밀한 수학이 쓰이는 거 아닙니다. 물리학에서. 굉장히 고급 수학이 쓰이는 게 아니에요. 요런 거 바꾸는 거 빨리 능숙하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됐어요. 그러면 양쪽에 R로 나눠주고 R로 넘겨볼게요. 그럼 뭐, 뭐 되냐면, 자, R은 케이 자승의 어, 요 과정은 뭐 금방 안 되니까 양쪽에 R을 나눠주는 게 일이 되고 케이 자승의 R에 N 자승 H bar 자승이 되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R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케이 자승의 아, 하나 빠졌죠. 네, 자꾸 빠지는 게. 자, 뭐가 빠졌냐면 M을, M을 놓쳤죠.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이쪽에 뭐냐면 하나, 요거, 요거, 요거 두 개고 요거 하나니까 약분돼도 하나 올라가니까 여기에 M이 들어가야 돼요. 됐죠? 아, 그런 것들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훈련을 해봐야 돼요. 요 M이 들어가요. 자, 그러면 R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R은 전부 다 밑으로 보내고 케이 자승의 M에 N 자승 H bar 자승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걸, 자, 연필 놓고. 지금 양자역학이 뭔지 계속 의미를 묻는 사람이 있는데, 양자역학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서 양자. 양자를 영어로 하면 퀀텀이요.
자, 퀀텀. 자, 따라 영화 쿼터제. 쿼터제 영화 들어봤잖아요. 그 막 노상 뭐 그렇게 하는데, 쿼터제란 말인 게 덩어리잖아요. 내가 뭐 수입할 덩어리를 이렇게 정한다는 게 쿼터제잖아요. 자, 퀀텀이란 말은 따라 덩어리. 덩어리란 말이에요. 그럼 무슨 덩어리냐면 하면 에너지 덩어리예요. 에너지 덩어리. 그래서 에너지가 한 덩어리, 이렇게 이런 덩어리가 있지, 요만한 덩어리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기준으로 이렇게 딱 정하면 에너지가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있고, 요런, 요런 거리가 있지, 요 중간에 에너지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에너지가 불연속이다. 에너지가 불연속이다. 요거 다 있으면, 에너지가 이만한 덩어리도 있고, 요만한 덩어리도, 요만한 덩어리, 요만한 덩어리 다 있다면 연속이잖아요. 그, 자연은 그렇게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덩어리져 있는데 규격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요만한 덩어리 있으면 요게의 에너지가 어떻게 되냐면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공간도 규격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공, 자, 공간이 양자화되어 있다.
공간이 양자화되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도 양자화되어 있고 공간도 다 양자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한 번에 따라서요. 아날로그는 환상이다. 기억나나요? 디지털밖에 없다 이야기했죠. 바로 여기서 나온 개념이에요. 아날로그는 환상이에요. 근사치예요. 아, 디지털밖에 없어요. 자연에서는. 왜? 에너지 자체가 양자화되어 있어요. 시간도 양자화되어 있고 공간도 양자화되어 있어요. 공간이 양자화되어 있다는 말은 뭐냐 하면, 자, 공간은 방향이 있잖아요. 공간 속성에. 방향이 양자화되어 있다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팔랑개비가 돌아가는데 우리는 연속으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실제로 양자의 세계는 팔랑개비 양, 연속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밖에 없어요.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는 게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요 톡 있다가 요거서 요 사이에 공간은 없어요. 방향은 없어요. 이거 아마 이해 못할 거야. 무슨 말 했어요? 다시 한번. 공간이 양자화됐다는 말은 방향도 양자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동서 있으면 동하고 서만 있지 북동서 남동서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 방향에 에너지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방향이 양자화되어 있는 거예요. 시간도 양자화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근본적인 생각이에요. 네. 자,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공간이 양자화됐다는 말 어떻게 되느냐면, 자, 자, 연필 손 놓고 이 수식을 보면 그냥 양자화됐다 알아요. 지금 이어서 보시면 n이 뭐라 그랬어요? n이 일, 일, 이, 삼 정수라 그랬잖아요. 자연수라 그랬잖아요. 그럼 일을 집어넣어봤어요. 요, 여기에 지금 자, 양자화라는 걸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이거 가장 중요한 게 n이 일, 이, 삼 짝짝짝짝 무한대까지 있어요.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수식을 푸는데 여기에 n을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수식의 답이 몇 개냐 하면 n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이에요. 그 n개 똑똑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n개지 무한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양자. 그래서 요걸 어떻게, 어떻게 적느냐 하면, 자, 요게 가장 핵심입니다. 요걸 그래서 물리학자들이 이게 이제 양자역학의 출현입니다. 어떻게 적냐면 R이라 적으면 안 되고, R이라면 연속 함수거든요. R이 연속이 아니에요. 반지름이 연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무슨 이게 반지름이잖아요. 양성자 주위로 전자가 도는데 이 거리가 연속값이 아니고 딱 정해진 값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이, 거리가 양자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진짜 기가 막힌. 그래서 이걸 알엔 인덱스를 붙여줘야 돼요. 그러면 알엔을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K E 자승 M에 H bar 자승에, 참, 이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양자역학 출현을 보여줄게요. 요거의 N 자승에 요거의 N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됐나요? 네. 아무런 값을 갖는다는 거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N이 일, 이, 삼, 사를 집어넣어주면 톡톡톡톡 떨어져 나온다는 거예요. 네, 요걸 물리학자들은 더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적느냐 하면, 이거, 자, electron 전기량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승 쿨롱, 그 다음에 M 전자 질량 삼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일 승 킬로그램, 그 다음에 플랑크 상수, 상수 다 집어넣으면 숫자가 나와요. 이거 숫자예요. 그럼 숫자 같으면 그걸 아무렇게 두면 돼. 에이 제로라 두는 거예요, 이 숫자를. 예. 그 다음에 N 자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크, 너무 아름다운 공식이에요. 그래서 무슨 이야기냐 하면 에이 제로라는 숫자에 어떤 식으로 있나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어떤 식으로 있는가? 엔 일이면, 자, 이, 이 값이 어떤 식으로, 이 주의 전자가 어떤 식으로 있는가 보여드릴게요. 이걸 다시 해석하면 R은, 알엔은 어떤 값이 있느냐 하면 첫 번째 N을 일로 이어보세요. 그러면 에이 제로가 있죠. 두 번째 답은 뭐냐면 사 에이 제로. 세 번째 구 에이 제로. 자, 무슨 말이야? 돈, 돈, 돈 집어넣으면 이렇게 한다. 그 중간에 삼 에이 제로 이런 값은 없다는 거야. 이제 이해하셨나요?